가봅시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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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화 시작했어요. 이제 거대한 공포 한번 강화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지금 각 서버별로 하나씩 나오고 있는데 요즘 칠흑템이 진짜 확실히 그 확률이 높아진 게 느껴져요. 여러분들도 느끼시죠? 이십이 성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구십사억 안에는 정리되겠죠? 갑시다. 자, 강화 비용 이십팔만 팔천구백 원부터 시작합니다. 스타캐치 해제로 바로 노빠꾸로 갑니다. 일성. 자, 여기서 실패하면 이십이 성 간다. 어, 여기서 실패하면 여기까지는 이십이 성 간다. 오 성까지만. 자, 삼 성. 자, 사 성. 야, 터졌네요. <laughs> 터졌네요. 확, 확대해달라고요? 아, 이거, 이건 확대 안 해도 되잖아. 괜찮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육 성에서 터지네요. 아주, 아주, 진짜로 나 놀리는 것처럼 육 성에서 터져주네요. 이 쓰레기 같은 칠 성에서도 터지네. 뭐야? 팔 성. 그 다음, 구 성, 그렇지. 십 성. 이노 밀자고요? 아, 그럼 될 것 같기도 한데. 자, 십 성 들어와 봅니다. 거대한 공포. 진짜 거대해 보입니다. 너무 무서워요. 자, 십 성. 거공 얼마에 삼? 지금 거공은 전 서버 시세가 팔백억 정도 됩니다. 근데 너무 거품 꼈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래서 나중에 한 오백억 미만으로. 오! 와우, 와우. 떠들면서 하면 조지겠다. 어우, 거대한 흔적 될 뻔했습니다. 나이스. 휴. 자, 십이 성. 자, 강화 비용이 삼천팔백만 원이에요. 양심은 개나 줘버렸죠, 진짜로. 메이플스토리 운영진들. 자, 십이 성 다시 왔고요. 삼천팔백만 원. 이게 엠브이피 할인값입니다. 자, 십삼 성 왔어요. 자, 십사 성 가나요? 응, 왔어요. 십오 성 오나요? 내가 봤을 때 여기서 붙으면 이십이 성 가. 터졌습니다. 볼 필요가 없어요, 이제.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없어요. 여기까지는 괜찮아. 지금 붙으면 돼.
아라니모님 후원 이천 넘모 감사해용 빵 수구바이 키키으.
그렇지. 터졌습니다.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제발 터져라.
제발 터져라. 안 고맙습니다. 이 나쁜 놈아. 네. 십삼 성인데 파괴방지가 풀려있죠. 이 거지 같은 메이플스토리 이 시스템 바꿔놓으세요. 누구 멋대로 내가 파괴방지 눌러놨는데 니들 맘대로 이거를 풀어놓으세요. 말도 안 되게. 내가 이걸 얼마 주고 사왔는데. 터지면 책임질 것도 아니면서.
아빠님 별풍선 이십이 넘모 감사해용 빵 수구바이 키키으.
권씨 아빠님 이십이 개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키읔 키읔.
감사합니다. 자, 십삼 성, 십사 성 나이스. 십오 성 가나요? 네, 갈 리가 없었습니다. 십사 성 왔고요. 십오 성 가나요? 나이스. 절대 실패하죠. 여러분들 메이플에는 정말로 십오 성 가는 거랑 이십 성 가는 거는 주작이 맞아요. 이거는, 이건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알아요. 그냥. 십삼 성, 십사 성. 자, 이번에 붙으면 또 음성인식 게임이라 붙어요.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한번 비꼬니까 이거 분명히 주작이다 하니까 얘네들 아닌 척 하려고 붙어줬죠. 십육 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건한 마음으로. 대신 십칠에서 십팔 펑, 한 번 원펑 하면 난 이성을 잃을 거야, 진짜로. 내 돈이 공중분해되는 거니까. 십육 성.
야, 십칠 성을 절대 못 가네요, 진짜. 와, 강화 비용도 지금 방금 이백팔십억 있었는데 이백오십억 됐고요. 자, 실패. 형, 근데 스타캐치 하는 게 펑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? 저도 그런 생각을 뭔가 해요. 그래가지고 일부러 더 안 해요. 아, 왜 이러지 근데? 백십억. 아니, 아니, 내 이런 거 보면 아케인 같은 거 어떻게 이십이 성 가는지 모르겠어요. 가격이 너무 비싼데 도대체 그런 거 어떻게 가는 거냐? 내가 갔지만. 나이스 십육 성. <clears throat> 나이스 십칠 성.
젤라토 님 별풍선 이십 넘모 감사해용 꽝 수구바이 키키.
나이스 십팔 성.
강바탕 껐다가 다시 넣고 하자.
나이스 십구 성. 아이고, 이, 아이고, 으, 안돼.
메소먹방 최고다 꽝 수구바이 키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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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십팔 성. 나이스 십구 성. 주작. 나이스 이십일 성. 나이스 이십이 성. 아, 두 번 끊어치기. 전섭 최초, 전섭 최초 이십이 성 거대한 공포 완성을 두 번 끊어치기, 두 번 끊어치기. 전섭 최초 이십이 성 거대한 공포 완성을 했음. 잠깐만. 전섭 최초 거대한 공포 이십이 성 나이스!
구구님 후원 이천이백 넘모 감사해용 꽝 수구바이 키키.
야, 이거다. 이십이 성을 완성을 했습니다. 야, 개미쳤습니다. 공격력 작도 안 했는데 백십, 주스탯 백오십 복귀 기념 선물을 간만에 주시네요.
이노님 후원 삼천 넘모 감사해용 꽝 키키. 신해조 플러스.
우리 킹기 형님께서. 여러분들 이제 아크이노 좀 할게요.
이정님 후원 삼천구백 넘모 감사해용 꽝 수구바이 키키.
잠깐만. 이노센트 밀면 실수하면 조지고요.
대단하다 신해조.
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
축하해.
그 뭐냐, 스타포스 강화 이십일 오르거든요.
해조 플러스 리턴에 꽝 수구바이 키키.
이십삼 성 하면은. 그러면은 백삼십일이에요, 기본 옵션이.
치치스 꽝 수구바이 키키.
거기서 이제 삼 작을 공육 리턴작 하면 십팔을 높여야 되잖아요. 그러면은 백사십구, 이십삼 성 하면 백사십구까지 가네요.
꽝 수구바이 키키.
와, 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다? 메이플 포인트가 이백만 포인트가 있다. 이게 왜, 왜 있는 거다? 뭘 위해 존재하는 거다? 여러분들 거대한 공포 쌍레전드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